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수능 성적표가 나오고 나서 저희 학원으로 재수 문의한 학생이 조금 더 많아졌는데요. 우리 어머님들께서 우리 아이 재수를 시켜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너무 깊이 하시길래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말씀 몇 가지 드릴까 합니다. 수능 성적표를 받긴 했는데 애가 수능 성적표도 안 보여주고 하면 어머님들은 마음이 좀 타죠. 그래서 재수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에는 우리 아이가 스스로 나 재수해 볼게요 라고 결정할 때까지는 기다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께서 너 재수해라 재수해라 이렇게 등 떠밀듯이 해가지고 아이가 재수를 한다면은 의욕도 없을 수도 있고, 본인이 조금 절박한 마음으로 시작해도 끝에 되면은 그 마인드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께서는 마음이 급하시더라도 아이가 결정할 때까지 좀 모른 척하고 기다려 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시간이 한참 흐른다고 해도 어쩔 수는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아이가 결정을 해서 재수해 보겠다고 하면은 그때는 몇 가지 다짐을 받아두고 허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면 뒤따르는 고민이 우리 아이가 재수해서 성공할지에 대한 궁금함도 생기실 건데요. 제 생각은요, 1년 정도 더 투자를 해서 재수를 해보는 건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다. 혹시 아이가 못 믿어서 재수하지 마 해서 재수를 안 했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부모님들께서도 앞으로 두고두고 10년, 15년 후까지도 그냥 그때 시킬 걸 그랬나 하는 후회가 되실 수 있고, 또 그 길을 걸어간 학생들이나 부모님은 그때 재수를 할 거라는 후회를 합니다. 가정하기는 싫은데 설령 재수해서 실패했다라고 하더라도 재수를 해보는 게 저는 인생의 경험이나 후회 차원에서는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두 번째는 일단 대학을 보냈다가 반수는 어떤가요? 이거 제가 제일 반대하는 겁니다. 왜냐면 반수라는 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11월 16일 수능시험 보고 반수를 시작할 때 정도면 6월 중순입니다. 그러면 수능으로부터 거의 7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 수능하고 동떨어져 있는 대학을 다닌다면 대학생으로서의 삶을 살다가 다시 공부하려고 하면은 남는 시간이 5개월밖에 되지 않을 뿐더러 공부를 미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도 전에 5개월은 금방 갑니다. 그래서 저도 학원에 반수하러 온 학생이 미리 3월부터 대학을 다니면서도 시간을 틈틈이 내서 공부를 해온 학생이 아니라면 수능에 손을 완벽하게 놨다가 6월 정도 돼서 공부를 새로 시작한 학생이라면 합격 확률이 너무 낮거든요. 그래서 아예 대학을 다니다가 반수하겠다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우리 학생들 중에서는 또 탐구나 어떤 과목이 특별히 안 나오거나 예를 들면 수학은 잘하는데 국어가 기형적으로 성적이 안 나온 학생들이 논술만으로 재수할 수 있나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실제로 내년 3월이 돼서 날이 따뜻해지면 대학을 다니다가도 논술로 반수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재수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이 있는데, 이 경우라면 그냥 대학을 온전히 다니면서 주말만 와서 논술 공부를 할게요, 이런 경우는 거의 실패고요. 여러분이 온전하게 재수를 하는 것처럼 수능 수학 공부를 꾸준하게 열심히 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 놓고, 그 열심히 할 수 있는 장치라는 건 혼자 독서실 가서 공부합니다, 이런 거 잘 안 돼요. 어딘가에 학원에 다니거나 할 수밖에 없는 규칙적인 뭔가를 통해서 수능 공부를 병행하면서 논술을 한다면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데, 그냥 단순하게 논술만 공부할게요 하면은, 제가 경험한 학생들은요, 예를 들면 연세대를 다니던 학생이 논술로 의대를 가겠다고 왔는데 실제로는 얘가 대학생활이 재밌으니까 수능 공부를 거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학원에 일주일에 한 번씩 논술 공부를 하러 오는데 수능 수학 실력이 올 때마다 떨어져 있어요. 실력이 떨어져 가니까 논술도 재미없고 거의 그렇게 한 3, 4개월 정도 한 다음에 막판에는 그냥 다니는 둥 마는 둥 한 번 걸러 한 번씩 안 오고 이렇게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술로만 재수를 하겠다 이러면 좀 더 목표의식이 뚜렷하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장치를 충분히 만들어 놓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안에서 공부를 해야 합격 확률을 높일 수가 있고요. 그 논술만 재수한다는 그 길 또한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막연히 될 거라는 생각만 가지고 투지 없이 공부를 시작하는 건 반대고요. 대학을 하나 걸어두고 재수하는 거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또 이런 경우가 우리 자녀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예를 들면 서강대 정도를 걸어두고 의대 목표로 재수를 한다? 이런 거 괜찮습니다. 근데 서울권이 아닌 수도권에 평택대 같은 데를 합격해 놓고 재수를 한다? 이런 거는 저는 큰 의미 없다고 봐요. 왜냐면 내년에 입시 환경은요, 의예과가 만약에 지금 12월에 결정 날 것처럼 2,000명 이상의 증원을 한다면 내년 2025학년도는 우리 수험생에게는 역대급으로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2024학년도에 어떤 지방대, 수도권 대학 이런 데를 합격해 놓은 거는 내년에는 그거보다 무조건 더 잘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대학을 걸어두고 등록금 내고 금전적인 낭비를 하는 것보다는 배수의 진을 친 느낌으로 재수에 총력을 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또 우리 부모님들이 경제적으로 형편이 돼서 그냥 대학 하나 등록금 버리는 셈 치더라도 걸어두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결국은 약간 잃는 거는 등록금 정도가 될 거니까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저는 재수는 안 할 거예요. 이렇게 학생이 마음을 먹고 정시 원서를 쓰고 혹은 수시에서 합격을 해서 대학을 갔어요. 잘 다니면서 거기서 어떤 길을, 다음 길을 찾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재수 안 할 거라고, 공부는 하기 싫으니까 재수 안 할 거라고 마음 먹었고 부모님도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아무 말씀 안 하셨는데, 우리 학생이 대학을 막상 가보니까 옆에 친구도 별로고 대학도 별로고 별로예요. 그런데 처음 가면은 뭐 소개팅도 하고 뭐도 하고 하니까 재밌으니까 이렇게 어영부영 3, 4월 정도를 보낸 다음에 재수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상 결론적으로 보면 반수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반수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로 수능시험을 보고 나서 거의 한 5개월 정도를 쉬었다가, 그것도 대학 다니면서 재밌으니까 막 신나게 놀고 술 마시고 이렇게 하다가 완전히 이제 군기는 다 빠져버린 상태에서 재수를 하겠다고 하면 안 될 가능성이 높은 재수를 뒤늦게 시작하는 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 스스로가 혹은 부모님이 봤을 때 얘가 자꾸 변덕을 부리는 아이다, 혹은 우리 학생 스스로가 생각해 봤을 때 나는 내가 변덕을 좀 자주 부린다, 이러면 대학에 진학을 해서 그냥 다니느냐 아니면 한 번 더 도전할 거냐를 깊이 따져봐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반수 아닌 반수를 한 학생이라면 또 반수처럼 성적이 신통치 않을 가능성이 높고, 또 그러다 보면 삼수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삼수란 말 자체가 금기어 같은 느낌이지만 모든 삼수생은 자기가 고1 때부터 삼수할 걸 예상하고 삼수를 하진 않아요. 고3을 지내고 어쩌다 보니 재수하고 어쩌다 보니 삼수에 돌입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결론은요, 학생이 마음먹고 재수를 해보겠다고 하면 부모님께서는 반대하실 이유가 없어요. 1년간 아이가 자신의 시간을 투자하고 또 부모님께서는 금전적인 지원을 해줘야 되는 부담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재수를 해서 고3 현역 때보다 성적이 잘 나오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마지막 얘기인데요. 이번에 받아든 수능 성적표가 그냥 나쁘지도 좋지도 않다면은 지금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계시다가 수시 합격자 발표도 보고 또 정시 원서까지 써보면서, 정시 원서를 막상 써보면 기대만큼 안 될 수도 있고 기대 이상으로 정시 원서가 잘 써질 수도 있으니까 그때 결정을 해도 충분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분들은 이미 수능 성적이 망했고 거의 재수 각인 학생들이 고민하지 말라는 뜻으로 말씀을 드린 거였어요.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